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뻐할 만한 조건이 없는 분들이 많이 있겠지요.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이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? 환경이 좋아지면은 내가 기쁨을 회복하겠다, 그렇게 사람들은 속고 있는 것이지요. 아닙니다. 여러분의 구원받은 영혼 안에는 여러분을 향해서 즐거이 부르시고 기쁨으로 빙빙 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, 천국의 그 기쁨이 여러분의 영혼 안에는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. 우리의 눈에는 지금 안 보이지만 그러나 실제로 지금 영적인 세계에서는 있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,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겁니다. 주님의 그 기쁨을 우리에게 일정량을 이미 주셨다는 거예요. 천국에 들어가기도 전에. 그러니까 그 기쁨의 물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함으로 말미암아서 길어 올려서 여러분의 우울하고 낙심하고 병들고 죽으라고 하는 환경 가운데 그것을 릴리즈 시켜서 우리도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.